4강전 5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최종 5세트 경기예요. 테란 이영호 선수, 이영호 선수도 쉽지 않은 경기를 지금 치르고 있고요. 김명운 선수는 준비해온 작전이 하나씩 성공을 하면서 두 경기를 따냈습니다.
이거 5시 한 11시 중요해. 저거는 5시, 아, 11시 나왔죠. 저거 11시 나왔죠 이거.
김명운 선수는 준비해온 작전이 하나씩 성공을 하면서
이영호가 자리 좋습니다.
까비.
이거는 살짝 기분 별로 안 좋죠. 5시면은 훨씬 잘 파기 때문에 자원을.
근데 룡이도 히치하이커에서 저거 대 토스 저거가 좋아. 근데 룡이는 제일 많이 이긴 맵이 히치하이커일 겁니다. 룡이도. 역시 잘하는 사람끼리는 통하는 게 있네요. <laughs>
자, 일단은 칼 빼드는 건 김명운이야.
어? 근데 뭐야? 영호 뭐야? barrack 더블인데?
뺐어.
Barrack 뒷마당 더블인데?
아, 테란이 뭐 하는 것보다 난 저그가 뭐 하는지 더 궁금하거든 지금.
궁금할 겁니다. 또 나도 많이 속였지만 이영호는 과연 또 이번
또 말길이 아니야 이거?
여러 가지 이제 속임수에 기반한 경기 운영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분명히
스파이덴인데?
히덴 왜 짓는 거지?
머릿속으로 잔뜩 하고 왔는데 실제로 이영호는
two star까지 생각했나? 마린
두 개 다 올려.
오!
네.
히든 지었다가 지금 레이스가 안 뜨니까 바로 취소하고.
그런 뉘앙스로.
일단 테란은 일단 two 뮤타를 완벽하게 생각을 해오긴 했어요 지금. 타이밍도 그렇고 터렛도 지금 받고 있죠.
우린 들어오면은 참 피곤하지 않습니까?
근데 two colony.
그래서
왜냐면 앞마당 없기 때문에 two colony 지은 거지. 뒷마당 아직도 모르잖아.
섞고 있는 거고.
와, 근데 scourge로 저기 각 잡아놓고. 와, 명운이가 좋은 거 같은데?
맵에 변수가 있어요 이거. 어, 잡았어! 이런 거 엄청 커요. Scourge 잡히는 거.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테란은 one가스야.
이거 나가주면서 와, 진짜 잘 준비했다 빌드를. 저거 탱크러시 가면서 앞마당 멀티 꽂겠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운영하겠다 이거야. 발키리 나가주면서 나중에 뭐 뮤탈 다 잡았다? 그럼 이제 dropship 뽑고 한시 쪽 견제 때리겠다 이거예요 겐세이.
Sunken 위치 보면은 그거 알고 전진했죠 sunken. 이거 lurker 뽑는 건가? 뭐 뽑는 거지? 뮤탈 scourge야. 이거 이 판단 좋아. 이거 애매하게 lurker보다 차라리 뮤탈 scourge가 맞아.
이거 안 통할 것 같은데? 저거는 어차피 3가스야. 테란은 이렇게 압박 주면서 이제 앞마당 먹고 시간 번다는데.
아, dropship까지 나오네. 아, 먹어도 이제 안 좋아.
이 어그로가 끌리고 있을 때
저 dropship 잡는 거 아니면 dropship 잡아. 잡으면 괜찮아.
근데 김명운 지금 개 아트 판단.
자, 중간에 한번 걸렸습니다.
와, 이거
와, 이게 뮤탈이 여기로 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
한시적
쪽에서 멀티 지역 쪽을 당하지 않으면서 상대의 후반 움직임 자체도 뮤탈스로 잘 뮤탈리스크로 탱크만 똑똑 끌어내도 사실 sunken
옆길도 뚫어놨네. 이거 저거야 이겼다.
이러면은 양방향이 된단 말이야. 이거 다 막아야 돼 여기저기.
돌파하기는 어렵다면
참 편안한 거리가 있잖아요.
이거! 어!
6시 확장 간의 거리는.
그렇죠. 여기서 탱크 터져나가고 있고.
아, 발키리!
나 저거가 좋은 거 같아.
때문에
발키리 안 찍었어, 추가.
아.
당분간 이 뮤탈리스크에 대한 대응을 해야
오, 나이스 하나.
이게 테란이 공업을 안 집어놔가지고.
나이스. 어? 난 저거가 이긴 거 같아.
큰일 났다! 발키리 잘리면 안 돼! 테란은 발키리 잘리면 안 돼! 큰일 났다. 여기 구멍 생겼다! 발키리!
네, 중간중간에 발키리를
됐다, 이거. 테란 큰일 났어, 이거.
아, 근데 이 맵은 무난하게 하면 안 돼. 근데 김명운이 준비를 존나 잘했네.
멀티 지역 쪽을 지금 내주고 말았어요.
그렇죠.
김명운이 준비를 너무 잘했는데 이거는?
요거는 발키리 뽑아야 되는데 발키리 또 죽어요. 발키리. 발키리 없으면 이거.
예, 보험을 얻는 이런 성과를 거두게 된다면 예, 혹시 모르겠지만
이거 씨발 그냥 하이브 가가지고 가디언 해도 되겠다.
여러 개 뽑았다라는 것은 타이밍 러시를 의식했던 거고.
이거에 그냥 게임 터졌어 지금.
자, 발키리 또. 아, 끝났다.
끝났다.
뮤탈리스크의 숫자를
와,
야, 김명운 결승 진출!
발키리까지 지금
아, 의심했다. 아, 미안합니다. 아, 진짜 너무 잘하네. 진짜 미쳤다, 진짜. 야, 이 미친놈아!
지역이 여기에서
시간 주면 리영호 또 살아나거든. 지오 지오.
그동안의 4강에 잡아낸
여기에서 터렛이 닿지 않기 때문에 GG.
와, 이영호가 떨어지네.
이영호를 잡아냈습니다. 그동안의 4강에 잡아낸 선수 단 한 명도 없었는데 김명운 선수 이영호를 잡아내면서 결승 진출.
와, 미쳤다.
잡은 선수 단 한 명도 없었는데 오늘은 혁명의
내 명운이 진짜
축하합니다, 명운이
날이네요.